내 정보에 대해서 뭐가 써있을까 하고 그 들뜬 마음으로 이제 내렸다? 특징 이렇게 생기긴 어려운데 라는 댓글이 자주 보여. 요네 요네 마요네즈. 그러니까 네이버나 구글에 나를 치면은 나무위키가 원래 없었거든. 근데 얼마 전에 내 동생이 나무위키 생겼다고 나한테 알려주더라고. 그래서 쳐봤거든, 나무위키에 나를. 릉빵이라고 쳤는데 일단 네이버에 릉빵이 치면은 릉빵이 유튜브 저 새끼 진지하게 못생김 이거를 필두로 일단은 뭐 이것저것 뜨면서 여기 나무위키에 이거 딱 생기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드디어 나무위키에 이제 등재가 된 건가? 하고 이제 진짜 개설레는 마음으로 딱 들어갔어. 나무위키 생길 때까지 숨 참고 존버 탔는데 숨막혀 뒤질 뻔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이제 생긴 거야. 내 본명까지 해가지고 내 정보에 대해서 뭐가 써있을까 하고 그 들뜬 마음으로 이제 내렸다? 특징 이렇게 생기긴 어려운데 라는 댓글이 자주 보인다. <laughs> 아니 물론 나무위키 생긴 건 진짜 너무 감사하긴 하거든. 근데 실제로 와, 얘는 진짜 롤 잘하게 생겼다, 진짜 롤만 해야 될 듯 막 이런 댓글이 솔직히 많이 보여. 근데 나도 알아, 인정해. 근데 어떡해, 우리 부모님 이렇게 낳아준 거를. 어?
현실에서마저 남 탓을 해버리는 천하의 나쁜 패류나 자식.
조금 선 넘어서 우리 부모님 들먹이면 각오하세요. 저 엄마한테 전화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이제 편집 같은 거 해서 뭐 팬들이 이렇게 알고 있는 거를 좀 적어주고 하는 것 같더라고. 수상 내역. 아니 잠깐만, 수상 내역에 왜 이거 안 적혀있지? 초등학교 1학년 때 받아쓰기 100점 맞은 거 왜 안 적혀있지? 에반데? 나무위키에 이제 제가 생겼다는 거, 그리고 특징에 이렇게 생기긴 어려운데라는 댓글이 자주 보인다는 거, 이 정도만 알고 있으시면 될 듯. 나 이제 새벽 3시 넘어서 게임 안 하려고. 너무 진짜 정신병자들밖에 없어. 이게 제가 상위권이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좀 창피하긴 한데, 그래도 새벽 한 3, 4시쯤에 큐를 돌리잖아요. 일단 라인 꼬이는 건 일단 기본이에요. 라인 무조건 꼬이고, 그리고 애들 멘탈도 뒤지게 안 좋고 막 예민해. 그냥 애들이 잠을 못 자서 너무 예민해. 그냥 뭐만 하면 막 존나 채팅치고. 그 다이아 1이랑 마스터랑 차이 심하나요? 라고 하시는데 진짜 그거임. 다이아 1이랑 마스터 한 100점까지는 똑같은 것 같음. 근데 그 이상부터 한 200점부터는 솔직히 차이 심하긴 하죠. 그 워잉님 아이디가 그게 진짜 혼돈의 카오스네? 아니 신문을 볼 수도 있잖아. 신문 보다가 뭐 워익이 나왔나 보지. 그럴 수 있지.
아, 못 잡을 텐데? 어? 이걸 잡았어? 야, 플 쓴다 카르마! 잡았다. 나이스. 아니 잠깐만. 아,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지켜. 우리 마오카이 무조건 지켜. 아니 이걸 힐락시를 해? 카르마가 플 쓴 것도 레전드인데 이거를 힐락시한 카이사부터 시작해서. 아, 우리 팀 나 빼던데? 좋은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안, Q가 안 피해지네? 아, 이거는 자다가 봉창을 두드려 버렸네 내가. 우리 팀 분위기 한참 좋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한 맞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얘 곧 6일 텐데. 이걸 다 먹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안하다 이거. 아, 솔직히 그냥 뒤로 무조건 빠져 있었어야 되거든? <laughs> 근데 아, 이게 까불고 싶지 그냥? <laughs> 아, 잡나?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니 피업이 아니 챔프가 아니 이게 씨발 아니 와. 아니 내가 말했잖아 여러분들. 지금 그냥 top에 피업 지리는 챔프들이 그냥 개사기 같다니까. 워윅, 아트록스, 무디르 막 이런 애들 말이 안 돼 체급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뭐야. 아니 저 강형욱 아니에요 선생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까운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게 워익인가? 아니, 너무 잘하는데? 아, 이거 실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카이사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달리형 야무지네. 좋은데? <laughs> 제가 그랬나요? 니달리는 근데 잘하는 사람이면 인정이죠. 아, 근데 케인은 너무 초반이 약해서 싫고, 물론 사기긴 한데 후반 가면. 아, 니달리는 그 숙련자랑 비숙련자 차이가 너무 커. 초반에 못 굴리면 너무 썩어버리는 챔이라서. 그래서 제가 니달리 케인을 별로 안 좋아함. 아, 좀 죽어라. 머리가 좀 곱게 죽으면 안 되냐? 아니, 그걸 밀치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걸 밀치면 이 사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조금만 빨리 넘어와 주지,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옛날에는 요네 초창기 때 뭐 이런 챔프가 다 있냐 이러면서 이제 요네 챔프를 역겨워했거든? 근데 이제 요네가 출시됐고 한 1년 반, 한 2년 정도 가까이 됐잖아요. 요네보다 더 역겨운 챔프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 이래서 옛날 챔프 장인분들이 하나둘씩 없어지는 거야. 450원짜리 챔프 하나 열심히 해가지고 장인했더니 그냥 말도 안 되는 신급 성능의 챔프들 만들어버리니까 그 450원짜리를 뭘 버틸 수가 없지. 스킨도 안 나오고 다른 챔피언들은 일러스트 막 삐까번쩍한데
전장의
그냥 일러스트 막 개구대기 옛날 시골 감성이고. <laughs> 불쌍하게 죽네.
적을
지치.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나이를 한둘씩 먹어가니까 한 판 한 판이 왜 이렇게 지치고 힘드냐. 옛날에 그냥 밤새도록 PC방에서 해 뜨고 9시에 퇴근해도 지칠 줄을 몰랐는데 피곤한 줄을 못 느꼈거든. 이제 너무 지친다. 그치. 차라리 나도 예를 들어서 막 유미 같은 챔프 원챔이었으면은 그냥 200판이고 할 수 있어요. 한 이틀 동안 밤새고 할 수 있어. 근데 막 칼챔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진짜 한 판 한 판이 너무 기다려. 나는 다른 챔프보다 한 3배, 4배는 더 잘하고 더 열심히 해야 돼. 칼챔이 그래. 칼챔의 숙명이야. 그래서 그 나이 어린 사람들이 피지컬 좋은 사람들이 칼챔을 많이 하잖아. 그 이유가 딱 진짜 그거임. 좀 나이 있으신 분들 칼챔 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한 거지. 주모, 오늘 장사 끝. 샷다 내려.